물 새는 거 한다 그래.
주택 누수하러 왔는데 계량기가 이 정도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일 층에서 누수되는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그래, 아무래 나도 일천에서는 예.
그리 많이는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엄청 깊, 깊습니다, 계량기.
모르고.
자, 냉수, 옥상물, 옥상에서 내려오는 물 배관 압력을 걸면은 이렇게 쭉 빠지고 있습니다. 옥상에서 내려오는 배관이 누수가 됩니다. 냉수 배관. 오 킬로미터 걸어놓으면 금방 빠져버립니다. 다음 가스 탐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여기서 올라 삼천을, 올라 삼천을 이용해서 배관 속에 케이블을 이었습니다. 이어갖고 그 만나는, 끝나는 지점이 부속 지점이 여기입니다. 여기인데 지금 답이 안 나와서 가스도 안 올라오고 소리도 안 들려서 어, 여기서 한번 파갖고 배관의 상태를 보고 뭐 연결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일단은 위치는 이쯤 됩니다. 배관 위치, 부속 위치. 자, 직수, 직수 라인을 찾아갖고 여기서 T를 써서 이렇게 쭉 파갖고 보일러실에 들어가는 배관을 찾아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이게 보일러실로 가는 겁니다. 보일러실로. 여기서 보일러실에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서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메꾸를 해보고, 그러면은 직수가 보일러실에서 들어가서 찬물 다시 물이 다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보일러실은 배관은 어, 완성을 했습니다. 근데 옥상물 내려오는 옥상물 라인을 못 찾고 가스가 안 올라오고 소리가 안 들려서 직수 라인을 찾아서 옥상물 라인에 연결해주는 작업하고 있습니다. 혼자서 땅 파고 뭐 다 하고 하려니까 힘듭니다.
자, 옥상물 라인을 찾아서 변기 옆에 옥상물 라인을 찾아서 이 메꾸라 시키고 직수에서, 세면기 직수에서 노출로 연결할 겁니다. 이러면은 연결하면은 보일러 이쪽에 어, 안채 보일러 온수 냉수 해결이 됩니다. 누수를 못 찾고 어, 찾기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이런 식으로 배관을, 배관을 찾아서 어, 기존 라인을 없애고 직수로 다 연결해서 사용하면 음, 해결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집 오늘 누수되는 집 수압이 육 킬로그램입니다. 육 킬로그램. 가정집 수압이 삼 킬로그램 해야 되는데 육 킬로그램, 압이 육 킬로그램입니다. 와, 엄청 세네.
아이고,
그래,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감압밴을 달아서 어, 압을 좀 낮춰 보겠습니다. 감압밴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어, 이거, 이거는 좀 철물점이나 보통 뭐 설비업자나 누수업자가 다는 거, 이거 좀 싼 거, 이거는, 이건 좀 비싼 거, 좀 좋은 거. 이 집에는 예, 좋은 거, 제일 좋은 거 달아두라 해서 제, 제일 좋은 거 달 겁니다.
피터 좋은 거 달고, 좋은 거 달고 고장률이 좀 없는 거.
예, 예. 오래 갑니다. 이 좋은 게. 일단 좋은 걸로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
예, 좋은 거 달고.
예. 압이 육 킬로그램나 걸립니다. 이 압이 엄청 세요.
예.
예.
그럼 보통
저, 이거 감압밴을 달고, 감압밴을 달으니까 삼 킬로그램, 지금 삼 킬로그램 조금 더 되게 조정을 해놨습니다.
안 돼, 이거 가야 돼. 그러니까 요걸 연락하면 구청에 가가
육 킬로그램에서 이제 비싼 감압밴을 달으니까 삼 킬로그램,
나
아니, 포가지 말지.
삼 킬로그램 조정을 해놨습니다. 이러면은 밤이고 낮이고 항상 삼 킬로그램로 유지가 됩니다.
나중에 누가 주더라. 아이고.
차후에 터지는 걸 예방을 하기 위해서 감압밴을 다는 겁니다. 지금.
유튜브 올리는.
자, 일 층 주방 직수는, 일 층 주방에, 주방의 직수는, 아, 여기서 직수를 찾아갖고 이렇게, 예, 싱크 밑으로 해갖고, 예, 연결을 했습니다. 꼭지.